여러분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한화이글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오늘 클리어의 집관 이야기, 어제 심판이 신판이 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경기를 보자, 보고 있자니 굉장히 열이 받았어요. 마지막 팔 회에 심판 콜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왜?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한 두 개의 공을 그냥 볼로 던져버리자 김범수가 멘탈을 놔버렸어요. 그렇게 되니까 결국엔 우리는 주자를 쌓아놓고 이태양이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두산의 외국인 타자가 이 루타를 쳐버리면서 이 점을 내주는 그런 사태가 발생했는데, 이태양이 나와서 잘못을 한 게 아니에요. 결국엔 그 상황을 만들어준 심판이 잘못을 한 거지. 사진을 보시면 김범수가 던진 공 두 개는 분명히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심판의 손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실상 이건 심판의 미스가 맞습니다. 근데 공 하나를 미스를 했다면 문제가 되질 않아요. 근데 공 두 개를 미스를 했고, 또 문제는 뭐냐, 그 이전에 사진 보시면 분명히 린드블럼이 던진 공은 볼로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시-, 스트라이크로 잡아주는 어이없는 판단을 하는 심판이었습니다. 어제의 심판은 강광회 주심이었는데, 이 주심이 평소에도 굉장히 콜에 대해서 말이 많았던 주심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퇴출이나 뭐 반성의 기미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스트레스는 오로지 팬들의 몫이죠. 두산 팬들은 어제 경기 이김으로써 굉장히 기분이 좋았겠지만 한화 팬들은 기분이 굉장히 안 좋겠죠. 왜 괜히 콜 한 번 잘못해서 양팀 팬들의 기분을 들었다 놨다 할까요? 이유가 뭘까요? 한화 팬들이 너무 없다고 생각을 하시나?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런 어이없는 콜에 대한 팬이나 선수들이나 심판의 콜에 대한 불신을 가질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오늘은 공정한 심판을 봐주시고 공정한 모습으로 경기에 임하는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선발은 채드벨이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클리어의 집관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끝.